북한이 비핵화와 개혁 개방을 선언하면 벌어지는 일들. 어느 날 갑자기 북한 비핵화와 개혁 개방 선언이란 뉴스가 나온다면 어떨까요? 세계가 발칵 뒤집히겠죠. 마치 평양에서 갑자기 케이팝 콘서트를 연다고 발표한 것처럼 말이에요. 첫째, 국제사회의 반응이 폭발적일 거예요. 처음엔 의심하겠지만 점차 북한에 투자하려는 기업들로 북적일 수 있어요. 대북 제재 해제를 놓고 열띤 논쟁이 벌어질 수도 있겠네요. 마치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 전 같은 분위기랄까요? 둘째, 남북 관계에 태풍급 변화가 올 수 있어요. 개성공단이 서울 강남 못지않은 경제 중심지로 변모하고 평양의 한류 스타들의 공연이 줄을 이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경제협력의 주도권을 놓고 신경전도 치열해질 거예요. 평양 강남 팔학군이라는 말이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셋째, 북한 경제에 쓰나미급 변화가 올 거예요. 평양 상공의 초고층 빌딩이 우후죽순 솟아나고 북한 전역에 자본주의 열풍이 몰아칠 수 있어요. 하지만 벤처 사업가 새 계급이 등장하는 부작용도 있겠죠. 나는 평양의 스티브 잡스라는 말이 유행할지도 모르겠네요. 넷째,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가 소용돌이칠 수 있어요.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모두 북한 시장을 선점하려고 치열한 경쟁을 벌일 테니까요. 마치 무한도전 레이스 같은 모습이 될 수도 있겠어요. 다섯째, 북한 주민들의 삶에도 지각 변동이 올 거예요. 평양에 맥도날드가 들어서고 해외여행이 일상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갑자기 찾아온 자본주의 문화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어제는 배급소, 오늘은 스타벅스라는 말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일에 대한 이야기가 불꽃 튀게 달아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여전히 남북한의 경제 격차를 좁히는데 긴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통일은 식은 떡볶이 같아요. 데우는데 시간이 좀 걸려오라는 말이 유행할지도 모르겠네요. 자, 어떠세요? 북한의 이런 변화가 한반도와 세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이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뤄지기 어렵고 수많은 난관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중국의 개혁 개방도 사십 년 넘게 진행 중이라는 걸 기억해야 해요. 북한도 아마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가 모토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북한의 비핵화와 개혁 개방이 현실이 된다면 어떤 파격적인 변화를 기대하시나요? 혹시 평양 강남 팔학군에 집 사두실 건가요? 아님 평양 명동 상가를 노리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대담한 예측을 들려주세요. 이 영상에 대한 좀 더 심층적인 분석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세요. 거기엔 더 재밌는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